와, 나온다.
안녕. 저 봐봐요. 저 이런 거 되게 오랜만에 와요.
아, 저 얼굴이 너무 부었는데요. 너무 클로즈업. 저 얼굴이 너무 부었습니다. 정신을 못 차린 얼굴입니다.
노래가 나오면
꿈을 헤엄치다 진짜 이게 주 땅콩 리뷰할 때 어떻게 리뷰하는지 알아? 제가 뭐 하실 사이다는요?
우리 머리카락 색깔 볼 때도 막 이렇게 하죠.
저희 머리카락 색깔
멋있어요. 아, 뭐야, 짱 멋있어요.
오. 오, 봤어? 못 봤어. 야, 그래도 얘 운동해 그래도. 점프, 점프, 점프. 점프. 점프! 점프! 하나, 둘, 셋.
토끼, 토끼, 귀 두 개, 귀 두 개 추가해야죠.
에이.
야 라고 해도 돼, 내 거라고 해도 돼, 안 돼. 우리들만 아는 애칭 필요해. 자기야, 아, 여보, 아, 야 말고 오늘부터 내 거해.
창빈이는 <laughs> 창빈이는 까르나 까르보나라 파스타 먹을 거야. 그리고 오렌지 주스 먹을 거야. 우벌들도 개꿀 개꿀 난 지루해 대굴 대굴 대구리. 머리부터 발끝까지 창빈이. 머리부터 발끝까지.
날씨가 많이 덥네.
오케이, 당찬 리더 방찬.
Yeah.
오케이, 당장 나가서 사과 사와라.
넌 사과해.
사왔다. 사왔다. 안 익었다.
응 나와. 저기요. 응? 혹시 달팽이? 네, 지금 시간은 이십이 시. 이십이 시라면 너무 웃기죠. 열 시 삼십일 분.
스물두 시.
열 시 삼십일 분 지성이의 라디오 에프엠 구.
<laughs> 어, 에프엠 점 구.
에프엠 점 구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오늘은 열 시 삼십 분에 딱 정각에 시작하는 제이원, 아, 제이원을 <laughs> 아이고, 오, 오랜만에 나왔네요.
제이원. 네, 오랜만이에요.
이름 이리노.
어.
나는 눈을 꿈뻑이는 버릇이 있다.
어, 꿈뻑?
이게 하나, 둘, 셋.
하나, 해줘. 꿈뻑.
오케이. 마음에 들었어.
오케이.
넌 뭐니? 얼른 가. 나 뭐 먹을 거란 말이야. 가. 가.
피처링.
안 줄 거야. 나만 먹을 거야. 치워. Is there tissue?
No, not here.
어머, 여기 누군가가 왔어요.
한 입만.
싫어.
대여를 나갔다.
그대로 그냥 얼굴이 너무 귀여워서 그냥 안 해도 그냥 애교예요.
아, 귀여워.
애교잖아요. 어떻게 보면 애교잖아.
나의 패션 아이템은 나 자체이다.
G'day fellas, my name is Bang Chan and I'm Felix and we're from Australia.
여보.
호박고구마. 그래, 호 어머니, 호구마요?
어, 우리 여보.
<laughs> 호박고구마, 호박고구마.
달달하네.
셋.
조용히 애교 보자.
음, 이런데 이게 뭔데?
이구.
이구.
자, 마지막
이게 무슨 애교야?
이게 무슨 애교야?
자, 나 했다.
이렇게 하는 거예요? 저 안에 먹으라고요?
저기 저기.
자, 사이좋게 드세요. 자, 하나, 둘, 셋 한번 할까요?
자.
하나, 둘, 셋.
시구만 주려고 사람 모아야 되는데.
구, 팔, 칠.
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.
야, 이거 너무 웃겨. 미쳤어.
야, 이거 너무, 너무, 너무 길어. 너무 길어.
영, 땡! 근데 이거 십 초 안에 못 마시면 어떻게 돼요?
이거 뭐
이거 십 초 안에 못 먹어.
네, 그냥 이거 실패로 준 미션이에요.
실패로 준 미션이네.
재밌어요, 승민이 어린이?
볼만해. 볼만해.
야, 근데 이거 솔직히 <laughs> 너무 웃겨.
우리 이제 배달시 시켰고, 어 이제 오는 시간이 좀 걸리니까.
네. 아, 왜 걸린대요?
그, 그 기다리는 시간에 우리가 또 배고파.
아, 못 기다려요. 아, 아, 심심해요.
우리만의 시간이 가지고 좋을 것 같으니까.
네.
자, 그러면 우리가 기다리는 시간에 게임하는 게.
아,
게임이요?
게임 재밌어요.
진짜요?
재밌으니까.
게임이 너무 재밌죠?
뭔 게임?
스테이! 스테이 사랑해요! 스테이! 스테이! 워오워오워오 하여 저 높이 갈래.
야, 올라타.